예, 잘 오셨습니다. 오늘 뭔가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아니에요. 아시죠? 맨날 배우셨던 거, 했던 거 다시 한번 다시 또 정리하고 정리하고 정리하는 과정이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아직도 저희 몸에 이렇게 완전히 딱 착 붙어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1년 지났고 2년이 지나면 까먹기 때문에 그걸 계속해서 상기시키고 그런 다음 연습을 하고, 또 우리가 연습을 하는 이유고 이걸 상기하고 공부하고 연습을 하는 이유는 그것을 잘 전달하고 전하기 위한 연습임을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저는 일본에서 한 8년 살고 딱 왔을 때 지금보다 몸무게가 한 35kg 전이었어요. 말도 안 되죠. 예. 혹시 주보에 나오는 사진, 제 사진이 나오면 그 교구 주보 그 강론 쓸 때 보면 그 사진이 제가 한림에 와서 그 뒷배경이 노란색 그 주황색 건물인데 한림성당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림성당에 딱 도착해서 그 다음날 찍은 사진이거든요. 그때 입었던, 그러니까 보정도 안 한 거예요. 그냥 사무장님이 아 이거 교구 우리 본당의 사진 이거 조직도에 넣어야 되니까 사진 한 장 찍어야겠습니다. 아이 그러세요. 그냥 입었던 옷, 그때 입었던 옷인데 지금은 목이 꽉 차고 간신히 이렇게 인사할 때만 딱 채웠다가 아니면 그 다음 풉니다. 아시죠? 그리고 그때 입었던 양복은 들어가지 않아요. 왜냐면 35kg가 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35kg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몸이 살짝 이렇게 기웁니다. 이렇게 기워. 그러면은 이게 이제 자연스러워졌어요, 이제는. 왜냐면 오른쪽 약간 무릎도 좀 안 좋아서 이렇게 점점 점점 연골이 닳았거든요. 뚱뚱해서 말고 너무 운동을 많이 해서. 그냥 사람들은 오해를 해요. 제가 운동을 하나도 못한 줄 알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약간 기울어서 걸어요. 서 있을 때도 약간 미사할 때도 약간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꾸 골반도 아프고 해서 이제 계속 재활을 하려고 우리가 제가 이렇게 몸을 딱 펴고 이렇게 가운데로 놓으려고 딱 하는데, 그러면 허리가 계속 아파요. 모르시나요? 벌써 몸이 이만큼 굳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재활을 하든 뭘 하든 자기 몸에 딱 붙어있는 것이 이게 몸에 완전히 딱 익어버리면 그 다음 제대로 선다고 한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사실은 본당 내에서 내가 하고 있는 방법이 옳다라고 생각해서 벌써 5년, 10년 해왔던 방법인데, 그거 아닙니다. 교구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라고 다시 제대로 된 방법을 딱 가르쳐 주려고 했을 때 되게 불편해져요.
벌써 내 몸에 이만큼 익어버렸는데 그걸 다시 우리가 이렇게 끄집어서 바로 세우려고 하니까, 아니 왜 굳이 이걸 바꾸려고 합니까? 난 벌써 이만큼 익었는데 이러고 살아도 되는데 그냥 본당에서 이 정도만 해도 다들 만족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좀 불편하더라도 오늘 하는 이 내용들 대부분은 원래 했었던 내용에서 정말 기본에 더 충실해야겠다. 다른 예나 예시 이런 것들 조금 더 빼고 확실하게 내용에 더 충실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1과 2과 3과는 우리 이제 교구팀에서 이렇게 강의를 하실 거고, 이 네 번째 시간에는 제가 강의 하나 합니다. 그냥 점심 먹고 들어가실 분들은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정말 실수일 수 있다. 제 강의 웬만하면은 한번 딱 듣고 딱 보고 와, 저 사람 왜 저렇게 말했는지 이제 알겠다 할 정도로 해드릴 테니까 가신 분들은 플러스 15점입니다 여기. 아무튼 그런 상황이니 여러분들 꼭 마지막까지 꼭 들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불편함이라는 것이 사실은 나쁜 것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제가 오늘 이름표를 봤어요. 자, 이거 혹시 어느 성당인지 아시는 분? 보여요? 안 보여요? 혹시 그러면 이건 어느 성당인지 아시는 분? 안 보여요. 혹시 그럼 중간 정도, 이 정난주에 너무 젊으시니까 우리 저기 우리 신창인가요? 우리 자매님? 머리 하신 자매님? 예, 예. 어느 색깔이, 요거 무슨 색이에요? 아니, 다른 분 말고 이분은요. 곤색, 이건요. 아, 확실하게 티 나세요? 이렇게 두 개 놓으면요. 티 나세요? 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와가지고 바뀐 것 중 하나가 이름표도 있어요. 이 무슨 색이에요? 녹색을 확실하게 녹색 줬습니다. 교구팀 한 번만 벗어주세요. 아니, 원래 교구팀 빨간색이고요. 본당 촉진팀은 초록색입니다. 색깔을 확실히 들었어요. 제가 원한 건 아니에요. 저는 좀 다른 색상과 다른 그 버전을 원했는데 이거 누가 원한 거예요? 아니죠. 소공동체 촉진팀에 오신 분이 주교님? 이러면 벌써 끝난 거예요. 촉진팀이 소공동체 촉진팀 연수 와서 이걸 정한 사람이 누굴까요 했는데 주교님?
소공동체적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에요. 저는 확실하게 소공동체적으로 삽니다. 이건 소공동체 안에서만요. 저기 밖에 나가면 또 선배 후배로 막 따지고 하는데, 자, 이거를 교구팀하고 얘기했어요. 우선은 교구팀하고 얘기해서 버전을 3개, 4개 만든 다음에 바꿨어요. 자, 이 버전이 있고 이 버전이 있어요. 두 개의, 이것도 제가 나쁘다고 말할 수 없어요. 왠지 아세요? 이건 세실리아 자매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상한 거 왜 만들었어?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너무 좋아요. 그쵸?
네.
그런데 조금 더 직관적으로 사진도 더 키우고 이름도 더 키우고 색깔도 확실하게 주고 이렇게 해서 새롭게 발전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역시 불편함이라면 불편함일 수 있어요. 변화란 100% 좋다고 말할 수 없어요. 저도 역시 불편함인 걸 확실히 알기 때문에 그냥 아유 황태정 신부님 하던 거 그냥 받고 그냥 그대로 하고 하면 그냥 그렇게 살면 되지라고 생각하면서도 자꾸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주는 것이 서로의 자극일 수 있겠다. 근데 그 자극을 서로가 맞춰나가면 그게 좋은 자극이 되기도 하고 좋은 긴장감이 될 수도 있겠다. 그렇게 해서 바뀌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진짜로 불편할 수도 있지만 지금 교구팀도 역시 맨날 불편해요. 원래 할 때마다 제가 막 뭐라 그러면 상당히 불편해 하시면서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서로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예전보다도. 그런데 여러분 전체 의견을 교구팀이 지구팀에서 듣고 지구팀이 본당팀에서 들으면 돼요. 그러면 그게 정확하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오늘부터라도 계속해서 본당팀은 지구팀한테 얘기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구팀 뭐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 있죠? 혹시 자기 지구팀이다 손 드세요. 네. 몇 분 안 계셔요. 오늘 새롭게 지구팀 될 사람들도 그냥 손 들어보세요. 괜찮아요. 손 내리시고. 지구팀은 그냥 시간 남으니까 우리끼리 모여서 뭐 얘기하자, 회의하자 이게 아니라 본당팀의 의견을 듣고 와서 지구에서 얘기하고, 그런 다음 이 이야기는 교구에 올려야겠다 해서 교구팀에다 얘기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 지구팀 회의에 교구팀이 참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구팀은 그걸 듣고 원래 회의 때 그 내용을 가지고 와서 그걸 갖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정리가 되면 그걸 다시 교구팀 그 담당자에게 얘기하면 지구팀한테 알리고, 지구팀은 본당 촉진팀 알리고, 본당 촉진팀은 각 본당에서 활동함에 있어서 그렇게 활용하면 돼요.
이렇게 연결시키는 것을 황태종 신부님이 만든 거예요. 제가 뭔가 새롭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냥 황태종 신부님이 얘기하신 거를 저는 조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지구팀이 할 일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는 지구팀이 할 일을 안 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제 강의 내용 중에 그 지구팀과 우리 본당 이 촉진팀 전체적인 역사적인 부분도 좀 나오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고요. 아까 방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불편함, 연습, 새롭게 가는 것들, 이런 것들이 오늘도 계속해서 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되겠지만 그 안에서 분명한 건 하느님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 듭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이 해주시고요. 나중에 혹시 질문이나 이런 것들 내용 있으시면 잘 적어서 내주시고, 제가 대답해드릴 수 있으면 대답해드리고 못하더라도 저희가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각각 교구팀을 통해 가지고 다 연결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오늘 하루 재밌게 보내실 수 있겠죠?
네.
적극적으로 하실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우리 촉진팀 하면 촉진팀, 소공동체 하면 소공동체, 제주교구 하면 제주교구 이렇게 해서 따라서 하실 수 있겠죠?
네.
오른손 딱 들고요. 원래 이런 거 한 번 해줘야 뭔가 잘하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자, 제주교구!
제주교구!
소공동체!
소공동체!
촉진팀!
촉진팀!
화이팅!
화이팅!